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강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오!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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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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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우리 서로 사랑하며 주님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 사랑하는 것, 우리 모두 다 아는 곡이죠? 함께 고백해 봅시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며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고백합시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자, 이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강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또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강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텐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자랑스럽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강사님과 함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은요, 강사님이 가진 성경책 구약 천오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성경책을 꺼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강사님과 함께 어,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찾아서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된 친구들 같이 성경책을 보고 또 우리 화면을 보며 강사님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어, 너를 여러 나라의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어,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저번 주는 이사야 선지자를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이 눈물이 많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눈물을 흘리는 예레미야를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선지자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하나님의 뜻은 이러이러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을 선지자라 할 수가 있겠어요. 특별히 이 선, 예레미야가 살았던 이 시대에는요, 이 예루살렘이 또 남유다 왕국이 망하기 일보 직전, 또 여러분들 주변에는 이 바벨론이라 하는 무서운 나라가 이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고 있었고, 또 예루살렘을 이렇게 공략하고 침략하려 하는 그런 무서운 시대 속에 예레미야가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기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이 예레, 예루살렘 성이 어, 저 바벨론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게 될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냐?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게 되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무서운 말을 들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남유다 사람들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어떨까요? 복장이 터지고 눈물이 나고 막 예루살렘 사람들 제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제대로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눈물이 막 흘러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까 마음이 막 슬프고 눈물이 앞을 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명의 길이 있고 사망의 길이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불순종하는 남유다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하시냐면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바벨론에게 항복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슬픈 말씀입니까? 이 남유다가 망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항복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왜 항복하라 말씀하시냐면 이 남유다 사람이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는 법은, 살 수 있는 길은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어떻게 했을까요? 남유다 사람들은 그 말씀에 또다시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 싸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손에 넘어갑니까? 이러면서 싸움을 걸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게 되고요. 또 성전이 불타게 되고요. 성전에 있는 모든 보물들이 바벨론 왕국으로 가져가게 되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살던, 남유다에 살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누구도 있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도 있어요. 다니엘. 다니엘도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남유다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려운 일이 닥치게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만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예배하고 또 우상도 숭배했던 이 남유다 사람들, 결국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포로로 끌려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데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순종할 때 징계하세요. 마치 남유다 사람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하는 것처럼. 그렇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포로로 끌려갔다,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이 남유다 사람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구원에 대한 말씀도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예레미야 이십 장 십 절에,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만 칠십 년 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칠십 년이 지난 시점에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성벽으로 돌아온 사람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성벽을 쌓고 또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께 감사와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 이 구약 성경 말씀 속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처럼 예레미야를 생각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향한 말씀을 전할 때 정말 예레미야는 눈물로 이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예레미야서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다른 신들도 섬기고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했다는 거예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어떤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정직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거짓 없는 모습으로 학교에서 학원에서 지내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고 또 학교에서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무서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잘 경험하잖아요. 부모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을 때 부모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 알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더 나아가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을 안 듣는 거를 넘어서 부모님이 싫어하는 행동까지 해버리면 부모님 어떻게 하십니까? 누구야? 잠깐 방으로 따라와봐라. 이렇게 하면서 회초리를 들고 너 그렇게 할래 안 할래? 어? 다시는 그렇게 할래 안 할래 하면서 회초리로 혼내시는 부모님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 남유다 사람들, 예루살렘 사람들을 징계하시고 회초리로 심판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었는데도 정직하지 않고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거짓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것 알 수가 있죠. 강사님 말했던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할 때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라고 말할 뿐 아니라 칠십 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라는 이 회복과 구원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 손길을 알 수 있지만, 만약에 이 남유다 사람들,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다면 이런 어려움을, 이런 문제를 경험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것, 우리 친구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배하는 것, 말씀 읽는 것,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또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거짓말하지 않는 것, 정직하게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한 주 동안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강사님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짧은 시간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또 예배 속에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눈물로 자기 동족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처럼, 또 예레미야가 전했던 그 말씀에 불순종한 남유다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 말씀을 통해 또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이런 모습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돌이킴이 있게 하셔서 또 가정에서 학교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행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한 주 동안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 각종 질병과 위협과 코로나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권사님과 주기도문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 예배를 꼭 잘 드려주시기를 바라고요. 말씀 읽기는 사무엘하 육 장에서 십 장까지 말씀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말씀나무는 본당 앞 로비에 있는데요. 또 우리 친구들 특별히 한 주 동안 지낼 때 코로나 확진자가 또 많아졌잖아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를 잘 쓰시고 또 손도 잘 씻으시고 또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여서 우리 친구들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예배 시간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벌써 십이월이 되었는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또 십이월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성탄절 또 예배가 있고 송구영신 예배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성탄절과 송구영신에는 꼭 용기를 내서 우리 같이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광고 끝내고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끝!